인트로 댄스 오른발 포드라 미커버 1/2 셔플 사이드 트레이더 포드 왼발 포드 히버턴 1/2 왼발 포드 셔플 부이 스텝 아웃 아웃 인인 힙펌핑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발 포드라 윗커버 왼쪽 2분의 1 셔플 사이드 투게더 포워드 오른발 포워드 왼쪽 힙어턴 오른발 포워드 셔플 이스텝 왼발 아웃 아웃 인이힙 펌핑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원투 쓰리 앤포 파이브 씩 seven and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오른발 f o r 롤링. 왼발 포워드, 힙 롤링, 오른발 포워드, 힙 롤링, 오른발 백스텝, 왼발 터치, 왼발 백스텝, 터치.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섹션 1 사이드 터치 포워드 터치 사이드 터치 플릭 오른쪽 바인 스텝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터치 포워드 터치 사이드 터치 플릭 왼쪽 바인 스텝 회전 사이드 비하인드 포워드 브러쉬 구름발 포드라, 리커버, 오른쪽 이분의 1 셔플. 왼발 포드, 오른쪽 키버턴, 왼발 포드 셔플. 오른발 더 브이스텝, 아웃, 아웃, 백 하면서 인, 인. 오른발 포드 터치, 제자리, 왼발 포드 터치, 제자리. 원, 투, 트리, 포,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해그. 오른쪽 사이드, 터치 왼쪽 사이드 터치 1, 2, 3, 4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포원투 쓰리 포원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